LG 드럼 세탁기 F 이십일 브이디에스케이 이십일 킬로그램은 세탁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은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대용량으로 한 번에 많은 빨래를 처리할 수 있어 가정의 세탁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Artlist dot i o.
특히 다섯 방향 터보샷과 에이아이 세탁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옷감에 맞는 최적의 세탁 코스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니 세탁 시간이 단축되어 더욱 편리합니다. 소음이 적고 진동이 줄어들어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십 퍼센트 환급 혜택까지 제공되어 경제적인 부담도 덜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세척력과 가성비에 만족하며 LG 싱크 앱과의 연동으로 스마트한 세탁 경험을 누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LG 드럼 세탁기로 세탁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